사실 갈망이라는 게 설명하기 힘들어요. 정말 심, 설명하기 힘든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갈수록 나는 이걸 다 이겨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. 내재되어 있는 그 욕망이라는 게 평상시에 내가 항상 행복하고 내가 평상시에 모든 것들이 다 충족이 되고 사, 사는 경우가 있냐는 거죠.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 어떤 것들이 음, 발현이 되느냐, 사는 게 뭔가 에, 재미가 없어지고 이게 뭔가 어 이게 맞나 싶고 그, 그, 그 와중에 내가 술을 개, 뭐 오랜 기간 안 마시다 보니까 몸이 좋아졌다. 어떤 거 생겨요? 어, 그걸 이제 우리 조절망상이라고 부르잖아요. 조절망상이라는 게 뭐 대단한 거 아니에요. 그냥 괜찮아진 것 같은 느낌. 그냥 술 마실래! 이것과는 다른 거예요. 그건 갈망이라고 부르잖아요. 그런데 그냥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? 이 정도면 나 많이 참은 것 같은데? 이 정도면 나 잘 살았어. 잘했잖아. 어, 이런 모든 괜찮을 거야. 이 정도는 괜찮겠지. 이 정도까지는 내가 어, 할 수 있겠지라는 마음들. 이게 다 조절망상이 되어서 술을 마시게 만들어요. 하지만 다 해보셔서 알죠? 마시면 <laughs> 다음날이 없습니다. 그쵸? 어, 내가 술을 마시는 순간 어, 없어. 그냥. 그리고 후회하죠. 그나마 바로 다음날 후회하면 그나마 나아. 이박 삼 일, 막 사박 오일, 막 육박 칠일 훅훅 지나가 있죠. 저 같은 경우.